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제가 아치루트 한번 잡아 드릴 거예요. 자, 아치루트 지금 빗썸 상승률 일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물론 엘프, 뭐 레버파이, 오닉스까지 정말 많은 종목들 제가 한 번씩은 다 잡아드린 코인이고, 지금 보시면 지금 사월 삼십일 기준 아치루트의 지금 호재거리들이에요. 자, 아치루트가 에이엘 토큰 스왑 지원을 시작합니다. 특히 여섯 시부터 입출금이 중단이 되면서 정말 엄청난 펌핑이 나오기 시작했다. 더구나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서 얘네가 엔에프티 생태계 유동성의 가능성을 지금 한 번 더 증가시키겠다 말하고 있는 건데, 자, 토큰 스왑 지원 외에도 지금 알트레이어가 이번 주말이에요. 자, 이번 주말 이것과 함께 지금 업데이트를 진행한다면 정말 아치루트가 좀 밀고 있었던 엔에프티와 이 생태계 자체가 커질 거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건데, 자, 이거 제가 바로 이번 영상에서 공개가 될 거고, 이 알, 이 아치루트가 정말 농담이 아니라 저는 시장과 함께 반등 줄 수 있다면 정말로 지금 어디 고점했던 전고점했던 이 육백구십일 원 뚫고 칠백 원, 팔백 원 올라가서 정말 상반기 안쪽으로 지폐인 천 원까지도 저는 될 수 있다 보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조금 더 펀더멘탈이 괜찮은 이유 제가 잡아드릴 거니까 여러분 지금처럼 구독과 좋아요 두 가지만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제가 진행하고 있는 구독자 이벤트 간단히만 보여드리면, 자, 상금은 총 오만 원 제가 진행이 되고 있는 거고, 자, 밈코인이 그동안 정말 엄청난 강세에 있었죠. 하지만 정말 이 한 명의 인물 때문에, 제가 지금 별표 쳐드린 이 한 명의 인물 때문에 정말 엄청난 강세도 나왔었는데, 자, 이 밈코인의 강세를 이끈 사람을 여러분께서 알고 있다. 그러면 여러분께서 지금 일 번 일론 머스크, 이 번 이재용, 정답을 알고 계신 분은 지금 아래에 보이신 번호 공일공 육육일구 팔오사팔 지금처럼 숫자 일 또는 숫자 이 문자로 보내주실 경우 제가 정답자 선착순 다섯 명에게 투자 지원금 오만 원씩 지급을 해드리고 있고, 어떻게 한번 지급을 해드리냐, 자, 바로 밑에 보시면 랜덤 추첨 당첨자 명단입니다. 자, 사월 신청자가 몇 명이에요? 칠백삼십이 명 중 랜덤 추첨으로 총 몇 명? 이백 명에게 저희가 전송해드렸고, 더 많은 분들에게 차근차근 더 많이 좀 혜택 좀 받아가시라고 저희가 이제 인원도 차근차근 늘려갈 거예요. 오월달, 유월달 차근차근 늘려갈 거고, 혹시라도 그런 분들이 있어요. 어, 저 문자 받았, 이제 문자 보냈는데 추첨 안 됐어요. 저희가 아웃인가 하시는데 아니에요. 사월달은 그 상태로 끝나신 거고, 오월달, 뭐 유월달, 칠월달 이벤트 전부 다 참여 가능하시니까 저희 구독자님들이기 때문에 저희가 해드린 혜택이에요. 그러니까 까먹지 마시고 제가 직접 운영 담당자인 저요. 번호 공일공 자 육육일구 팔오사팔 지금처럼 숫자 일이죠. 자, 숫자 일 또는 숫자 이 딱 이 번으로 문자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늦어도 답변 드리고 있으니까 까먹지 마시고 문자 꼭 보내주시고, 자, 조금 더 이어서 보게 된다면, 자, 아치루트의 설명이에요. 자, 아치루트는 자, 루트 스타일의 구성과 게임성을 지닌 사용자 제작 컨텐츠형 엔에프티 게임이다. 자, 아치루트 자체가 사용자가 제작하고 컨텐츠를 만들어서 지금 게임까지 할 수 있는 이 엔에프티 게임의 프로젝트인 루트 스타일의 구성과 게임성을 지닌 블록체인 기반의 게임으로 최초의 interactive 엔에프티 게임 중 하나이다. 그럼 얘네가 게임뿐만 있는 게 아니라 이 엔에프티까지 있는 거죠. 근데 더군다나 이 사용자가 직접 만들어 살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수익까지 차근차근 늘어갈 수 있다는 가능성이 있는 코인다라고 조금 더 설명드리고 싶고, 얘네가 지금 보시면 어디에요? 자, 빗썸에서 팔십칠 퍼센트예요. 이건 조금 더 변수죠. 정말로 그러면 정말 김치코인으로서 세력들이 정말로 설거지하기 좋은 코인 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맨날 이런 말씀 드리잖아요. 저희가 하루에 일 퍼센트, 자, 하루에 일 퍼센트 성장한다는 마음가짐으로 해야지. 그래서 지금 내가 고점 어딘지도 모르는데, 내가 어디서 팔아야 될지도 모르는데 이걸 종목을 들고 있다? 그건 좀 아닌 것 같으니까 좀 무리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지금 보시면 얘 시가총액이 높지가 않아요. 자, 칠백사십억 정도, 칠백오십억 정도 왔다 갔다 하는 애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여러분께서 급하게 들어갈 필요가 없다라고 조금 더 저는 판단하고 싶고, 오늘 하루 동안 약 삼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어요. 근데 지금 한 시간 만에 사 퍼센트 떨어지고 있다는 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빗썸 세력들이 정말로 이 개인들한테 물량 던지게 할 수 있으니까 이 점은 꼭 명심을 했으면 좋겠고, 자, 그러면 이 아치루트의 조금 더 차트를 주의 깊게 한번 봐야겠죠. 자, 아치루트 지금 빗썸 내에서 있는 코인이고, 지금 보시면 물론 고점이었던 정말 육백구십 원까지 많이 내려왔어요. 자, 정말 바닥까지 찍고 지금 차근차근 반등에 성공해준 모습인데, 전 농담이 아니라 지금 이 구간에서 돌파할 수 있다면 정말로 지금 내 지역적 악재였죠. 자, 이 구간 이란과 이스라엘 전쟁 터지기 전 직전 이제 구간인 오백 원 뚫고 충분히 자리를 잡을 수 있다 봐요. 물론 이 고점, 전고점이었던 육백구십 원 뚫는 건 좀 다른 얘기겠죠. 하지만 정말 첫 번째, 지금 시장이 비트코인 자체가 어디까지 팔천구백 원까지 많이 밀렸었죠. 근데 이걸 다시 한번 말아 올려서 어디까지 구천백만 원까지, 자, 구, 이제 구일공공까지 올랐 올랐고, 그러면 시장이 좀 받쳐줄 때 얘 아치루트가 뭐겠어요? 재료. 이미 재료는 차근차근 준비가 되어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저는 이 아치루트가 필요한 건 거래량, 그리고 좀 매수세가 필요했다 생각하고 있는 건데, 그럴 때 거래량 터지면서 이 시장 자체가 회복을 한다면 정말로 정말로 여러분께서도 수익 구간 여러분이 진입하고 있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얘가 언제부터 올라갔죠? 자, 바로 이월 달이죠. 자, 그럼 이거를 피보나치로, 자, 떡상했던 이월부터 피보나치를 한번 연결해봤을 때, 자, 현재 고점까지 딱 연결해놨어요. 그러면 얘네가 지금 구간에 따라 다르겠지만 저는 이 구간, 이 회색 구간을 뭐라 그래요? 저는 바닥. 자, 저는 정말로 고점 대비 바닥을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 이때 자, 영 점 오에서 영 점 칠팔육 이때가 매수 구간입니다. 그때로도 밑에 있으면 어떤 구간? 자, 내가 평단가 내릴 수 있는 구간. 자, 뛰어 올라갔으면 어, 내가 지금이라도 물량 확보해야 되는 매수 구간. 자, 이 영 점 삼팔에서 영 점 이삼육 이 위쪽 부분 있지 않습니까? 이때는 뭐예요? 저는 수익 실현하는 부분. 물론 이 피보나치라는 게 이미 지나간 과거를 보고 얘기하는 게 맞아요. 하지만 지금 차근차근 조금 더 뭐가 바뀌고 있다? 이 아치루트가 좀 많이 바뀌고 있다. 더군다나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차트 한번 보시죠. 자, 제가 정말로 좋아하는 지표인데 지금 이제 하락을 오 일 연속했죠. 하락을 오 일 연속하고 지금 바로 어제 롱 포지션 뜨자마자 단기간 거의 삼십 퍼센트가 넘게, 거의 사십 퍼센트가 넘게 먼저 수익을 보고 있는 게 누구다? 아치루트다. 그러면 저는 지금까지 얘네가 매수세가 굉장히 강하게 들어오는 부분이 아니다. 정말로 고점이다. 그러면 뚫기는 쉽지 않아요. 왜냐? 뭐가 서 있다? 자, 매도벽이 서 있으니까. 자, 매도벽이 정말로 많이 서 있을 건데 이럴 때 여러분께서 같이 누굴 봐야 돼요? 바로 시장을 먼저 함께 봐야겠죠.
자, 빗썸을 봤을 때 보시면 정말로 지금 뭐 어디까지? 자, 지지선까지 좀 많이 내려왔어요. 하지만 저는 지금 지지선 다 밟고 있다고 해가지고 여러분께서 이게 갑자기 쭉 무너져가지고 팔천만 원 선이 깨지거나 그럴 것 같지는 않아요. 정말로 팔천 선이 끝나는 순간 어떻게 돼요? 정말 시즌 바로 종료한다. 여러분께서 지금 방금 시즌이 바로 종료인데 얘네가 이티에프를 통해서 이티에프를 통해서 계속해서 물량이 들어오고 있는 애들이 이 반감기를 종료하겠냐고요. 저는 그럴 것 같지 않다는 거고, 얘네가 어느 정도 자기들이 원하는 목표치에 근접하게 매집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쭉쭉쭉 치고 올라가서 어디까지? 정말 지금 원화 기준으로 다시 한번 일억 오천만 원, 자 일억 오백만 원까지 충분히 뚫고 올라갈 수 있다 보고 있는 건데, 단지 그러면 시장이 위아래로, 자, 위아래로 정말로 변동성 크죠. 이럴 때 panic buy, panic sell하지 마시고 차근차근 물량 매집해가지고 제가 먼저 어떤 거 제가 먼저 선으로 운영해드리고 있어요. 자, 바로 제가 운영하는 지금 계좌복구 프로젝트 삼 기인데, 자, 일 기방, 이 기방은 벌써 천 명이 넘었었죠. 자, 그러다 보니까 저기 이제 어느 정도 인원 조절을 위해서 삼 기방 제가 오픈해드렸고, 저희가 지금 보시면 서로서로 이렇게 현물 확인까지 했다. 자, 바로 지금 수익 먼저 현물로 낸 거 확인했다고 지금 말하고 있는 거고, 저희가 사월달 수익률을 보시면 벨라 프로토콜 종목으로 이백십이 퍼센트, 너버스 종목으로 구십이 퍼센트, 이외에도 레버파이 칠십사 퍼센트, 오버스 육십이 퍼센트, 네오 종목 오십육 퍼센트까지 정말 이렇게 꾸준하게 수익 내드리면서 여러분께서 정말로 제가 이제 한 입으로 두말 하지 않아요. 물론 제 종목이 백 퍼센트 수익은 아닙니다. 하지만 저는 여러분께 단돈 일 원 한 푼 받지 않는다는 정말 제가 약속드릴 수 있는 거니까, 물론 백 퍼센트는 아니겠죠. 하지만 여기를 만드는 이유가 뭐예요? 제가 종목 하나씩 하나씩 대응해드리고 있고, 여러분께서 함께 panic buy panic sell 하지 말자고 만든 거니까 혼자서 panic buy panic sell 하지 마시고 저희와 함께 차근차근 물량 확보해 가신다면 정말 하루에 일 퍼센트 성장한다는 저희 마음가짐 여러분도 느낄 수 있으실 거니까 까먹지 마시고 문자 위에 번호 공일공 육육일구 팔오사팔 지금처럼 복구 딱 두 글자만 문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